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십사 년 사월 십오일 화요일 뉴스독립군 데일리 고발뉴스입니다. 김재철 사장이 물러간 MBC, 김재철 씨가 회장으로 부임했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그도 그런 게 김재철 사장 당시에 임원들이 한 계급씩 승진해 그대로 돌아왔기 때문인데요. 김재철 회장 체제, 이전보다 더 심하다는 평가입니다. 파업 당시 시용기자 수십 명을 채용해 공영방송을 망가뜨리더니 이제는 보도국의 허리라고 할 수 있는 데스크급 차장 기자들을 무더기로 채용한다고 합니다. 파업했던 기자들은 아예 데스크로 이 중간 간부로 못 들어오게 막겠다는 건데요. 이 MBC의 추락, 아, 그 끝은 어딜지 독재 치하가 아니라 흡사 일제 치하를 방불케 한다는 탄식이 나올 정도네요. 이럴 때일수록 뉴스독립군 고발뉴스 더욱 당당하게 출발하겠습니다. 방통위가 종편 특혜 중 하나였죠. 내야 할 방송발전기금을 당분간 내지 않도록 유예해줬었는데요. 다시 이 유예기간을 연장해줄 방침이라고 합니다. 종편은 지금껏 단 한 차례도 이 방송발전기금을 내지 않았는데요. 하지만 방통위는 마치 종편을 무슨 규제의 성역인 양 감싸기 바쁘다는 지적입니다. 박 정권이 심심하면 강조하고 있는 이 규제 개혁, 결국 공영불이었음을 자인하는 셈이 아닌가 싶네요. 국정원 간첩 증거조작 사건에 대해 책임자인 남재준 국정원장을 자르라는 이 국민적 요구에도 불구하고 검찰이 결국 윗선에 대한 수사를 못하고 꼬리만 잘랐다는 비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때문에 다가오는 육사 지방선거에서도 국정원을 비롯한 국가기관의 선거 개입이 또 다시 재현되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높은데요. 오늘 시민사회단체 기자회견을 열고 국가기관의 불법 선거 개입을 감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청와대에 국가기관의 육사 지방선거 개입을 금지하는 요구서를 전달하기도 했습니다.
선거 개입에 대한 관련자들에 대한 처벌과 제대로 된 진상규명도 없이 다시 우리는 육사 지방선거를 앞두고 있습니다. 다시 우리 유권자들의 그런 민의가 왜곡되지 않고 이 선거제도가 훼손되지 않는 그런 육사 지방선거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남재준 국정, 국정원장의 해임과 그리고 특검을 도입하라고 하는 것을 오늘 청와대에 강력히 요구합니다.
지방선거의 중립을 지키기 위한 박근혜 대통령의 가장 중요한 표시는 지금 당장 국정원장을 탄핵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것이 있을 때 비로소 이번 선거에 우리 정부가 최소한 중립을 지키려는 신호다라고 판단할 것입니다.
삼성이 칠 년을 끌어온 백혈병 등 이 직업병 문제와 관련해 곧 공식 입장을 내놓겠다고 밝혀 그 배경을 놓고 설왕설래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삼성 직업병 문제가 해결될 기미가 보인다며 늦었지만 환영한다는 입장인데요. 그러나 정작 당사자들은 회의적입니다. 반올림의 교섭 참여를 문제 삼으며 대화를 거부해온 삼성이 당사자들에겐 아무 말도 없이 갑자기 이 같은 입장을 그것도 언론을 통해 흘렸기 때문인데요. 삼성이 해결 의지가 있다면 반올림과 피해자들의 요구사항이죠. 네, 이 세 가지입니다. 공개 사과, 재발 방지 대책 수립, 합당한 보상을 단행해야 할 겁니다. 지난 구십삼 년 문민정부 사학비리 일 호로 교육계에서 퇴출됐던 김문기 일가, 기억하시나요? 이들이 이십 년 만에 다시 상지대 이사회를 장악해 논란이 일파만파 번지고 있습니다. 상지대 총학생회와 교수협의회 등은 비리재단 복귀 저지를 위한 총투쟁을 예고하고 있는데요. 이런 가운데 오늘 이십오 개 교육 관련 단체들은 기자회견을 열고 김문기의 상지대 복귀는 사학 민주화의 사망 선고를 의미한다며 관련자 전원 사퇴를 촉구했습니다.
이번 비리재단의 복귀는 우리 사회가 민주화의 오랜 갈등의 터널을 지나고 있는데 우리 민주화에 대단히 위협적인 그런 징표로 해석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 문제를 상지대학 개인의 문제, 하나의 문제로 인식하지 않고 우리 대학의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사학 전체의 문제로 보고 또 우리 사회의 민주화와 진보를 위한 대단히 위협적이고 심각한 도전이다. 이런 관점에서 우리 교육계는 물론 우리 사회가 같은 마음으로 이 문제에 대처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를 기리는 평화의 소녀상이 성남시청 광장에 세워졌습니다. 미국 글렌데일시에 세워진 소녀상을 제외하면 서울, 고양, 거제에 이어 국내에서 네 번째 소녀상인데요. 오늘 제막식에 참석하신 김복동 할머님은 군 위안부 같은 피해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나라를 튼튼하게 만들어줬으면 좋겠다라고 당부하셨습니다.
우리 국민들도 모르는 사람들은 민간인이 했다, 돈벌이를 갔다 너무나 억울합니다. 일본 정부가 자기네들 잘못을 뉘우치고 법적으로 억울한 누명을 벗겨주면 좋겠습니다.
전쟁터로 끌려갔던 소녀는 이제 백발의 할머니가 되었고 정부 등록 위안부 이백삼십사 분 중에 이제 오십다섯 분만이 생존해 계십니다. 성남의 소녀상이 우리 성남 시민들을 넘어 대한민국을 그리고 세계의 일본군의 그 참혹한 비인간적 침략 행위를 알리는 전진 기지가 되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고발뉴스였습니다. 헐리우드 블록버스터 영화죠. 어벤져스 투 촬영이 서울 영등포를 끝으로 마무리됐는데요. 이 국민적 관심을 불러온 반면 논란도 끊이질 않았죠. 국민 리포터로 새롭게 가세한 분입니다. 참여연대 장정욱 간사가 시민 안전을 위해 설치된 씨씨티비를 오히려 시민을 감시하는 도구로 악용하는 이 박정권의 씨씨티비 오남용 행태를 고발합니다.
최근 우리나라에서 일부 촬영이 이루어진 블록버스터 어벤져스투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어벤져스투는 마포대교를 전면 통제하고 촬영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근처 고층 빌딩들까지 통제하며 취재를 제한했습니다. 이는 전폭적인 지원을 약속한 정부와 서울시 덕분이었습니다. 그러나 서울시의 씨씨티비가 마포대교를 촬영하고 있었고 어벤져스투의 촬영 과정이 인터넷을 통해 생중계되었습니다. 씨씨티비의 관리 주체인 서울시마저 생각하지 못한 상황이 벌어졌고 서울시는 영화사의 촬영 중단 요구에 씨씨티비의 방향을 틀어 다른 곳을 비추다 결국에는 차단하였습니다. 영화 촬영 장면의 사전 유출을 우려한 제작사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공공기관의 씨씨티비가 시민들의 권리는 보호하고 있는지 의문입니다. 통계청 이 나라 지표에 따르면 이천십이 년 기준으로 공공기관의 씨씨티비는 사십육만여 대에 이릅니다. 이는 통계 시점에 공개 장소에 설치 운영되는 대수로 공공기관이 나머지 씨씨티비와 통계조차 없는 민간 설치 씨씨티비를 포함하면 수백만 대가 시민의 일상을 감시하고 있는 셈입니다. 이처럼 노출이 많은 만큼 인권침해 가능성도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개인정보보호법에 의해 설치가 제한되는 것은 물론 목적의 이용이 금지되어 있고 당사자의 열람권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 새정치민주연합 장하나 의원실과 진보네트워크센터의 조사에 따르면 전국 백일 개 지자체에서 통합관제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며 팔십사 곳이 경찰을 상주시키고 있어 목적의 이용이 의심됩니다.
무려 사십일 곳이 법이 금지한 씨씨티비의 목적의 이용을 협약서에 명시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서울 중구 대한문 앞에 설치된 씨씨티비는 처음부터 집회 감시용으로 의심받고 있습니다. 작년 사월 대한문 상용차 분향소를 강제로 철거한 중구청은 바로 그 다음날 절차 없이 씨씨티비를 설치했다가 항의를 받고 자진 철거했습니다. 이후 형식적인 의견 수렴 기간을 거쳐 오월 이일 재설치했으며 쌍용차 해고 노동자들의 집회를 수십 차례 확대, 회전시켜 참석자를 촬영했음이 드러났습니다. 올해 삼월 십오일에는 경부고속도로 충북 옥천 나들목에서 설치된 씨씨티비가 집회 참가자가 탄 버스를 추적한 것도 알려졌습니다. 많은 시민사회단체가 기자회견을 위해 찾는 청와대 인근 청운효자동 주민센터 앞에는 대통령 경호실에서 관리하는 씨씨티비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기자회견을 시작하면 거리를 비추고 있던 씨씨티비는 방향을 바꿔 기자회견 참가자를 비추고 확대하며 촬영합니다. 참여연대는 이 씨씨티비를 설치 운영하는 대통령 경호실에 이와 관련해 열람 및 정보공개를 청구했으나 청와대 경비에 위해를 가져온다며 비공개 처분을 받았습니다. 영화사는 자신의 권익을 보호받았지만 시민들의 권익은 보호받고 있을까요? 시민들이 씨씨티비 촬영을 원하지 않는다고 그때마다 씨씨티비가 딴 곳을 비추지는 못할 것입니다. 그러나 법이 허용한 범위 내에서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목적의 사용금지를 공공기관이 반드시 지켜야 합니다. 또한 자신의 권익 침해를 확인하기 위한 당사자의 열람 허용은 반드시 이루어져야 합니다. 정부의 전폭적인 협조를 받은 외국 영화쯤 되어야 씨씨티비로 인한 피해를 벗어날 수 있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고발리포트 참여연대 장정욱 간사입니다.
인천의 한 여고에서 실시한 동성애 설문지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설문지엔 동성애를 하는 학생을 알고 있다면 학년과 반, 그리고 실명을 기재하라는 항목이 있었는데요. 이 반인권적인 처사라는 지적이 거셉니다. 국민 리포터 새날 씨가 이 다름과 틀림을 구별 못하는 우리 사회의 부끄러운 현 주소를 짚어봤습니다.
모 여고에서 실시한 동성애 설문조사가 뒤늦게 화제입니다. 해당 학교 학생들에 따르면 설문지를 통해 동성애자를 골라낸 뒤 교사가 이들을 불러 진술서를 쓰게 하고 벌을 세웠다는군요. 심지어 정학을 당한 경우도 있고 부모님을 모셔오라거나 생활기록부에 기재한다며 으름장을 놓기도 했답니다. 어처구니 없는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해당 설문지엔 어떤 내용이 담겨져 있을까요? 가장 심각해 보이는 사 번과 오 번 문항을 살펴보겠습니다. 사 번. 동성애 학생에 대하여 학교에서 취할 조치는 무엇이라 생각합니까? 오 번. 동성애하는 학생을 안다면 그 학생의 학년반 실명을 기재해 주세요. 동성애자를 마치 범죄자라도 되는 양 취급하고 있군요. 이 설문이 일선 학교에서 학생들을 대상으로 하여 만들어진 게 분명 맞는 걸까요?
지극히 개인적인 성향을 이유로 학교에서의 반인권적인 행태를 통해 성소수자들을 걸러내고 다수로부터 이들을 영원히 격리시키려는 속내를 내비친 듯하여 심히 우려스럽지 않을 수 없습니다. 동성애란 틀림이 아닙니다. 그저 남과는 조금 다른 그러한 성질의 것입니다. 마치 대다수가 오른손잡이이지만 약 십 퍼센트 정도는 여전히 왼손잡이인 경우처럼 말입니다. 편견으로부터 벗어나게 하고 다양성 존중을 가르쳐야 할 학교에서마저 이렇듯 왜곡된 인식을 심어주고 있으니 이런 교육을 받은 아이들이 훗날 기성세대가 된다면 우리 사회에 또 어떠한 영향을 끼치게 될지 사실 두렵습니다. 얼마 전 사랑이란 사전적 정의가 남녀 관계로만 한정지어져 성소수자가 차별받고 인권이 무시된다는 이유로 일각에서 개정을 요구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국립국어원이 이를 받아들여 이성상대가 아닌 어떤 상대로 그 대상을 바꾼 바 있습니다. 하지만 불과 이 년도 채 안 된 시점에서 해당 기관은 사랑의 정의를 남녀만의 관계로 또다시 뒤집었습니다. 국립국어원에게 묻고 싶습니다. 자신들이 싫어하는 대상이라고 하여 이를 표현 안 하면 그 대상이 없어지기라도 하는 것일까요? 이렇듯 성소수자의 인권이 바닥으로 내쳐지고 있는 상황은 고스란히 국가의 위상 하락으로 이어지고 있었습니다. 국가인권위원회가 전 세계 백이십여 개국의 인권기구 연합체인 국가인권기구 국제조정위원회로부터 등급 재심사 판정을 받은 것입니다. 이명박 정부와 박근혜 정부를 거쳐오며 인권이란 개념이 끝모를 나락으로 떨어지더니 결국 국가적인 망신을 초래한 것입니다. 그동안 현안에 대해 제 목소리를 내기는커녕 극심한 권력 눈치 보기에만 급급했던 인권위의 취약한 독립성을 그대로 드러내고 있는 셈입니다. 다수와 다르다는 것이 결코 틀림은 아니며 개인적 차이와는 관계없이 인간이라면 누구나 누려야 할 권리가 바로 인권일 것입니다. 이성애가 다수이고 동성애는 소수라고 하여 후자가 잘못됐으며 틀렸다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다원화되어가는 우리 사회에서도 구성원 상호간 서로 다른 점을 너그러이 인정해 줄 줄 아는 배려의 문화가 자리 잡았으면 하는 바람 가져봅니다. 고발 리포트 새날이었습니다.
국민 리포터 새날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양한 의견을 위한 열린 플랫폼 고발뉴스 국민 리포터에 많은 분들이 참여해주고 계신데요. 참여를 원하시는 분은 고발뉴스닷컴 좌상단 배너를 통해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한 작은 출판사가 경복궁 옆 호화 호텔 건립을 반대하는 전면 광고를 신문에 실었습니다. 이에 많은 이들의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아이들을 위한 그림책을 발간하는 회사라고 합니다. 바로 출판사 여우고개라는 곳인데요. 몇 달치 월세를 털어 광고를 냈다고 하는데 이 광고를 통해 경복궁 옆 호텔 건립의 문제점을 새롭게 알게 됐다는 분들이 참 많았습니다.
또 인터넷에는 이 개념 광고를 게재한 여우고개에 대한 응원글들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힘 있는 큰 손들이 세상을 주무르는 것 같아도 결국 세상은 작은 것들이 이긴다는 믿음, 저희 고발뉴스가 지지하겠습니다. 뉴스독립군 데일리 고발뉴스 오늘 순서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한국 독립군의 백만 용사야, 조국의 부르심은 네가 아느냐.
그 MBC 본사에 계셨을 때는 이 장비 때문에 이렇게 속썩이실 일이 없었겠죠. 위원장한테 전화를 받으시도록 돼 있는데 수사에 혹시 방해가 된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십 년 전에 이제 고발뉴스 닷컴, 이상호 기자의 고발뉴스라고 하는 홈페이지를 만들면서 그때 사실 어렸을 때 소년병 기자 생활을 할 때부터 너무 많은 사람을 내가 구속시켰거든요. 그리고 너무 많은 사람이 다치는 걸 봤고, 근데 내가 도대체 이 기자직을 왜 하는 건지 되게 회의가 될 때가 많았어요. 근데 그래서 내가 그 홈페이지에도 담아놓은 얘기지만 내 고민의 산물이에요. 그러니까 고발은 사람에 대한 증오가 아니라 사회에 대한 사랑이다.